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2편 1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62편 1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 도다. 아멘. 요즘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많은 병들 중에 가장 괴로운 병이다 이야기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불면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여러 생각에 빠져 생각이 생각에 꼬리를 물고 또 그 생각이 또 다른 꼬리를 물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게 하고 잠을 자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정말로 많은 이들이 이 불면증 때문에 고난을 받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머리만 대면 그냥 자는 사람이라 이게 얼마나 괴로울까. 저도 아마 자지 못한다면 그거보다 더 괴로운 거는 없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많은 <clears throat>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근심과 걱정, 염려, 또 여러 가지 정보들 속에서 생각이 또 생각을 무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때에 우리는 쉼을 얻을 수 없는데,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히브리 이 원어로 잠잠히라는 이 단어는 조용함, 침묵, 정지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고백은 그냥 우리가 조용히 있는다라는 뜻을 넘어 우리의 생각의 어떠한 분주함을 멈추고 하나님 안에서 영이 주도하는 그러한 회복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이 쉼을 얻을 수 있겠는가 한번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우리의 혼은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쉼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혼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푸시케라고 합니다. 푸시케라고 하고 히브리어는 네페시라고 표현이 됩니다. 인간의 생각, 감정, 의지, 이 인격의 중심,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생각을 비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합니다. 명상도 해보고 요가 같은 것도 하고 여러 가지 것을 해서 자기의 생각을 비워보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 불교 쪽에 가면 불교 이 승려들은 자신들의 이 생각을 비워 무의 상태를 이루어 자기가 이렇게 자유로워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 한번 이 생각을 비운다, 명상한다, 이것을 해보면 생각을 비우면 비울수록 더 많은 것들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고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멈출 그때에 오히려 악한 영들의 공격을 받는 그러한 일들이 많은 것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을 비우는 것이 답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우리보다 더 높으신 그 하나님께 사로잡혀 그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는 그때가 우리가 진정으로 쉼을 얻을 수 있는 그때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혼, 우리의 생각이 아닌 우리의 영 안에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혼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거듭난 영 안에 거하시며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아니라 우리의 영을 통해서 우리와 교통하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그 모든 좌우의 날성검보다 날카로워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에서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영과 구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도를 해도 그렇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것이 나의 생각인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인지 알지 못하고 방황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그것을 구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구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소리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인가 우리가 구분하고 구별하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의 생각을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이 너무 많고 복잡하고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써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레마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저도 여러 번 간증한 얘기지만 카자흐스탄으로 이렇게 선교를 떠나기 전에 정말 너무나도 마음이 복잡하고 정말 염려와 걱정이 찾아오는 그러한 순간에 기도원에 가서 기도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이 아니라 성경을 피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을 때에 아, 이곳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내가 너의 산성이고 너의 반석이고 너의 피할 곳이 되어준다 라는 그 말씀을 읽자마자 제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선교를 떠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이것이 주님의 생각이십니까? 아니면 나의 생각입니까? 구별이 되지 않을 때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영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안에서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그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우리는 생각을 영으로 돌이켜서 생각을 영으로 우리가 돌이킬 때에 그 안에 참 쉼과 구원이 임한다는 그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시편 62편의 고백은 단지 그냥 평안함에 머물지 않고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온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기서 구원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예샤라는 이 단어는 단지 영혼 구원만이 아닌 삶 전체의 해방, 회복, 공급까지 뜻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혼을 내려놓고 영으로 돌이킬 때에 이것은 우리의 그냥 감정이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감정적으로 안정이 되는 것을 넘어 삶의 실질적인 그런 문제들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그냥 마음의 평강, 마음의 평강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혼에서 영으로 돌이키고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될 때에 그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삶에 역사하여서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내가 빠져나올 수 없는 그곳에서 나를 건져내며 하나님의 그 놀라운 평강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의 삶의 문제를 만날 때에 고백하게 됩니다. 그냥 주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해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주여, 이것을 놓고 내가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내 영 안에 계신 주님께로 돌이킵니다. 주님과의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하며 주님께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경에서 가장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풍랑 속에 그 배를 타고 있는 제자들과 그 배 밑에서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정말 이 제자들에게는 파도가 얼굴을 때리고 있고 바람이 얼굴을 치고 있고 자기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 제자들에게 삶이냐 죽음이냐 하는 이 시점에서 제자들의 마지막 보루인 예수님께 달려가게 됩니다. 예수님, 예수님, 일어나세요. 어찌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이렇게 보고 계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예수님께서 마지못해 올라오셔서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십니다. 바람아, 파도야, 잠잠해라 할 때 이 모든 것이 잠잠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칭찬하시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을 오히려 혼내셨어요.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혼내셨습니다. 예수님을 더 빨리 데리러 오지 않았다고 혼내셨을까요? 그것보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 우리의 혼을 붙든다는 것은 나에게 아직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도 할 수 있어. 내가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빨리 내려놓고 우리 영 안에 계신 그 주님께 돌이켜서 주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면서 우리가 주님께 매달릴 때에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는 그 말씀처럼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쉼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혼자서 정말 그 생각에 빠져 방황하지 말고 주님께 나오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